안녕하십니까, 신소장입니다. 오늘 팟빵 게시판에 아주 촌철살인, 저를 찌르는 댓글이 하나 있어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 이 방송이 언제 송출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한 삼 일 후나 사 일 정도 있다가, 음, 송출은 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 댓글은 어떤 댓글이냐면, 두서가 없고 그리고 삼천포로 많이 빠진다. 죄송합니다. <laughs> 방송을 하면서 저도 항상 느껴요. 네, 느끼는 바가 있는 거를 직접적으로 청취자분한테 들으니까 아, 고쳐야 되는데, 음, 그런 얘기를, 그런 생각을 많이 듭니다. 음, 그런데 네, <laughs> 제가 방송 원고를 두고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랑이 아니죠. 조금 방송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어, 조금은 더 신경을 쓰면, 어, 원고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또 컬러만 시켜가지고, 음, 제 블로그나 아니면은 저희 부동산 X파일 카페에 올릴 수도 있는 일인데, 제가 하는 일이 한 달 벌이 인생이다 보니 <laughs> 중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좀 방송을 늘려가면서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질보다 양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 댓글을 보고 나서 지금 나름대로 녹음된 그 에피소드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다 폐기 처분했습니다. 우선은. <laughs> 네, 폐기 처분했습니다. 들어보니까 여기서 삼천포로 빠지는데, 네, 그 삼천포에서 돌아오질 않네요. <laughs> 그 삼천포에서 결론이 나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심할 것 같다 하면서 폐기 처분하고 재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어떤 이야기냐면, 이거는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동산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시장경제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기도 하고요. 제가 뉴스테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뉴스테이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어, 중산층을 위한 임대주택입니다. 기업형 임대주택을 뉴스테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기업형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서는 말 그대로 임대료 자체가 네, 공공성이 띄어있지 않는 임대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민층이나 극빈층을 위한 게 아니라 중산층의 그 임대사업을 기한 게 바로 뉴스테이죠. 일반적인 시공사분들도 많이 뉴스테이 사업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업체가 아닌, 뭐 예를 들어 보면 케이티나 그런 곳에서도 우선은 자기의 있는 부지나 부지를 시행을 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건물을 활용을 해서 뉴스테이 사업에 진행을 하고 있는 문제죠. 근데 지금 문재인표 부동산 정책에서 이 뉴스테이를 손볼 가능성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뉴스테이에 일반적인 공공성을 부여를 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초기 임대료가 주변 시세 이하로 책정이 될 것 같고요. 신혼부부 그리고 무주택자 우대로 우선 공급이 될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자율성보다는 공공성을 확대로 전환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세권 천년주택도 뉴스테이 사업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 국토부에서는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까지 십만 가구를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 제가 느껴지는 게 하나입니다. 바로 누구 맘대로? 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 준공공임대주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확하게 명칭은 준공공임대사업자죠. 이 준공공임대사업자는 세, 세금 혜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세금 혜택이 많이 있지만 이 준공공임대사업을 등록을 하면 그 기간 동안, 네, 그 기간 동안 일반적으로는 그 준공공 그 매도를 할 수가 없고요. 매도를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자기가 받았던 문제적인 거, 네, 그 당연히 뱉어내야 되고요. 세금 혜택들은 뱉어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태료까지도 나오는 게 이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이, 아, 준공공임대주택이죠. 네, 준공공임대주택은 일반 사업자, 일반 주택사업자를 준공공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금 혜택, 정부에서 해줄 수 있는 혜택을 많이 주는 거죠. 근데 이 혜택에서도 이 준공공에 처음에 진입을 하려고 했을 때는 임대료가 주변 시세에 대해서 저렴했어야 됩니다. 저렴을 하게 진행을 해야 등록을 시켜줬죠. 일반적으로 지방세나 혹은 취득세 등을 어, 감면을 시켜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당연히 재산세도 오십 퍼센트가 감면을 해줬습니다. 물론 이게 전용 면적에 따라 틀립니다. 사십 제곱미터, 육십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에서 약간 다르긴 하고, 그리고 경감의 정도가 많이 달라지게 되-, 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 준공공 임대주택에서도 임대주택에 대한 임대료가 저렴해야 됐거든요. 주변 시세에. 근데 그것을 폐지를 시켰습니다. 왜 폐지를 시켰을까요? 민간 사업자를 끌어들이는 이 준공공 임대주택에 왜 주변보다 저렴한 임대료를 받아라 라는 그 규정을 없앴을까요? 다 이유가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 뉴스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제가 뉴스테이에 대해서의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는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런 공공성이 진입이 된다고 한다면 민간 건설사의 입장에서는 바로 이 시장에 뛰어들까라는 문제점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 방송에 뉴스테이 얘기를 했을 때 공정위에서 이거는 표준 약관하고 다르다. 기존에 있었던 약관, 이게 약관에 대한 법률을 네, 진행을 하나 봐요. 약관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인 임대차는 사적 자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의 문제점은 없죠. 하지만 약관 같은 경우에서는 공급자와 그걸 받는 사-, 사람들한테는 일반적으로 정보의 비대칭이든 어떤 관계든 불평등의 관계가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막는 게 공정위의 역할인데요. 이 임대차 약관을 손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많은 그 시정 권고 사항을 마련을 시켰죠. 공공성이나 그리고 이것은 불평등한 조건이다라는 것을 공정위에서 잡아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고 싶은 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건 민간 사업입니다. 민간 사업이기 때문에 공정위까지는 오케이, 인정. 이것은 그 법률적으로도 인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약자편을 들기 위해서 당연히 공정위에선 해야 될 일을 했다라고 인정을 한다고 쳐도, 지금 이게 공공성을 강화를 시킨다고 한다면 제가 보고 싶은 건 이겁니다. 바로 대기업에서, 민간기업에서 이 뉴스테이를 공급을 할까라는 겁니다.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 원가 연동제라고 하죠. 이 원가 연동제라고 처음에 나타났을 때 공급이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가 연동제가 적용이 됐을 때는 많은 건설사들이 공, 공영사업들에 많이 투입이 됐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경제장치에서는, 시장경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의 변수를 생각을 해봐야겠죠. 예를 들어 보면 공공성을 강화시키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이 문재인 정부에서 지켜봐야 될 것은 이 민간 사업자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사업을 할 때 기대를 할 수 있는 그 수익에 대해서도 조금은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즉, 이런 공공성을 강화를 시키고, 그리고 일반 뉴스테이가 공공임대주택화되는 이런 현상을 볼 때는 그 기업들한테 많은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건물주분들은 다 천사가 아니다 라는 얘기죠. 네, 우리가 수익률의 바보라고 해서 월세가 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만 더 받아도 매매가 차이는 많이 나죠. 네, 많이 납니다. 오 퍼센트만 잡아도 예를 들어 보면 내가 오십만 원을 받아요. 그러면은 매매가 차이는 일억 이상이 차이가 납니다. 네, 더 받게 된다고 한다면요. 이게 수익률의 바보입니다. 역설. 저는 수익률의 바보스러운 수익률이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명칭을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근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즉 젠트리피케이션 등이 화두가 됐었죠. 왜요? 그 가격을 올리는 것은 대기업들이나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월세를 올리는 것을 조금 줄이려면, 즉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즈 업체를 유치를 줄이려면은 많은 지자체에서 당근을 줬는데, 그 중에서 제가 아, 이거는 공무원들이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용적률을 올려주는 거였습니다. 용적률을 올려준다는 거는 대단한 거죠. 네. 물론 용적률은 그 살펴봐야 됩니다. 사선 제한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사선 제한이 완화가 많이 됐어요. 네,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사선 제한도 있을 거고요. 구도심 같은 경우에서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차피 용적률을 지자체에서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그 국계법상에서 그 시행령에서 정해놓은 상한을 초과해서 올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지자체에서 묶어놓은 용적률을 올려준다는 것 자체도 유일하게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해서의 핫한 당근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공무원은 정말 잘하는 공무원이다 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에서 이런 공공성을 강화를 시키게 된다고 한다면 이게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에서 하는 방, 그 방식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수익률을 제고하기 위한 네, 그 당근도 제시를 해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 뉴스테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부동산 X파일은요, 약 십오 분간의 방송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김 피디님하고 얘기 중이기도 한데요. 일반적으로 어, 그 동영상을 찍을 수 있게, 그러니까 화면에 동영상을 찍을 수 있게 라고 지금 진행을 예정 중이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경매에 대한 물건 분석이나 아니면 우리가 판례에 대해서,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상당히 유효한 판례에 대해서도 저희가 올려놓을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죠. 여러분에게 좀 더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X파일, 오늘은 뉴스테이에 대해서의 저의 생각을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했습니다. 굿모닝 신소장의 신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